Hi hi.
Hi hi.
대본대로 가자고.
네.
저는 오진혁, 강영석, 얘는 김, 김고대, 안지환입니다. 자, 오늘같이 소중한 금요일에 저희 차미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갑자기 저희가 나와서 놀라신 분들도 계시죠?
다 알고 오신 것 같은데요, 뭐. 음. 안 놀라신 분들이 더 많은 거 알아요? 대본대로 가면은 여러분은 우리가 뭐 할지 알고 있잖아!
<laughs> 대본 대본 좀 진정하시고 어, 저희가 이렇게 나온 이유는 오늘의 스페셜 커튼콜 넘버를 소개하기 위해서 나온 건데요.
네, 오늘 스페셜 커튼콜로 만나볼 곡은 이해해 라는 곡입니다. 다들, 다들 방금 보셔서 알겠지만 차미가 깨진 액정 사이로 현실 세계로 나와서 리오랑 이제 첫 대면을 하는 장면이죠.
네, 상상도 못한 정체. 그래서 <gasps> 이렇게 하게 되는 그 넘버.
네, 맞습니다. 상상도 못한 스페셜 커튼콜. 참 준비가 됐나요? 됐다고 하네요. 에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